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귀로 듣고 고득점 합격하는 비결이 귀요보에 있습니다.
좋아요 누르면 합격! 인권과 직업윤리, 노인의 인권 보호 볼게요. 아무리 요양원에 가서 아프고 말 못하고 누워있는 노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인권, 권리를 보호해야만 합니다. 요양원에 있는, 시설에 있는 노인이라 할지라도 어떤 권리가 있어요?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가 있다. 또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가 있다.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가 있다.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다 이거죠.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 개인적 견해를 표현하고 불편을 해결할 권리 등이 있습니다. 국가고시는 어떻게 나와요? 다음은 어떤 권리이냐 이렇게 연결합니다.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는 뭘까요? 말 그대로 내가 나의 욕구에 대해서 개별적인 생활 방식으로 선택하고 결정했으면 좋겠다 이런 권리예요. 노인의 욕구를 파악하고 자유선택에 의해서 진행되는 권리고요. 어, 나 남자처럼 머리 자르는 거 싫은데요? 요양원에서 머리를 이제 커트를 해주잖아요. 그랬을 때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권리, 선택할 권리 되겠습니다. 소방기구를 정기적으로 점검한다. 비상연락장치, 비상벨을 필요한 장소에 설치한다. 뭔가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죠? 이게 바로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침대만 생활하던 분한테 바닥에서 주무세요. 또는 바닥에서만 주무시던 분한테 침대 쓰셔야 돼요. 이렇게 강요할 때 이거는 내가 지금 안락한 생활을 못하는 거잖아요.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에 위배되는 사항들인 거예요. 국가고시에 이런 거 나왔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가 시설장에게 화장실에 비상벨 좀 설치해 주세요. 뭐 휴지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내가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는요. 이게 바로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예요. 비상벨을 설치하면 안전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편안하니까 안락하잖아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락한 침대, 안락한 매트리스, 안락한 비상벨 어, 이렇게 연결하셔도 되겠죠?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사생활은 누구나 보장받고 싶어해요. 개인정보 비밀 유지해야 되죠? 사전 동의 없이 정보 공개하면 안 됩니다. 아유, 저분 이혼하셨대. 결혼 세 번 하셨대. 아유, 자식들이 재산 싸움 내가지고 아무도 안 찾아오잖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노인이나 가족이 요구할 경우 노인의 건강 상태와 제반 서비스에 관한 정보를 제공한다. 외부 방문자가 마음대로 사진을 찍고 불쑥 들어올 때 어, 사생활 보장 안 되는 거잖아요. 허락받지 않은 사진 촬영. 또는 휴대전화가 없고 방에 별도의 전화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어, 외롭게 지내고 누군가한테 전화하고 싶어도 못해. 이게 바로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에 위배되는 사항입니다. 우편물 수발신에 제한이 있는 거, 이거 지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대폰 사진 촬영했을 때는요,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랑 연결하세요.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어, 돌봄 과정에서 노인의 권익 신장을 위한 상담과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래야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는 거니까. 의사결정 과정에서 노인이나 가족을 참여시켜라. 이들의 결정을 존중해라. 다른 대상자가 맞은 사실에 대해서 요양보호사가 아무런 개입을 하지 않았어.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에 지금 위배되는 거예요. 요양보호사가 치매 대상자에게 폭언했다, 폭행했다. 이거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지금 위배되고 있는 거죠. 신체 조건이나 또는 사회적인 신분이나 남녀, 성별에 의해서 차별 대우해서는 안 된다. 가족들이 자주 면회 오고 선물 제공하고 이러면은 사실 대우가 좀 달라집니다. 하지만 차별하면 안 되는 거죠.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조금 나 더 질 높은 서비스 받고 싶은데 이거 아니겠어요? 개인적인 선호와 건강, 기능에 따라서 다양한 영양급식을 개별화된 식단으로 운영해야 된다. 포인트는요, 개별화된 식단입니다. 개별화된 식단, 요거는 질 높은 서비스예요. 파마를 시설에서 시켜주는데 머릿결이 너무 상해. 나 좀 파마약 비싼 걸로 해주세요. 나 이거 이만 원 더 낼게. 이게 바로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예요. 개별화된 식단, 값비싼 파마약, 이게 질 높은 서비스고요. 머리 커트 모양 좀 잘 잘라주세요. 이거는요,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것입니다. 머리를 커트하는 거는 개별화된 서비스고요. 값비싼 파마약, 개별화된 식단, 이거는 질 높은 서비스예요. 개별화된 식단 말고 나 찬밥 먹기 싫은데 나 어디 갔다 올 때마다 찬밥 주는데 더운 밥 주세요. 요건 뭐예요? 개인적인 견해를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또는 불편을 해결할 권리. 아우, 나 자꾸 식은 밥 먹으니까 불편하네. 이거예요. 외출이나 병원 진료가 있는 경우 식사 시간이 지나서 시설에 도착했을 때마다 식은 밥을 주면은요, 어, 선생님 이것 좀 데펴주세요. 말하기는 좀 까탈스러운 것 같고 식은 밥 먹자니 입맛도 없고, 이거는 요구할 권리가 있다라는 거. 또 시설에서 대상자의 의견 수렴 건의함을 설치하지 않았을 때 아, 이것 좀 개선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 노인 학대 발생 유형, 건강이 나쁘거나 일상생활에서 의존성이 높을수록 학대 가능성이 더 높다. 노인과 부양자가 사회적으로 고립될 경우 노인 학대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 부양자의 사회적 고립이 어, 학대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거. 노인 학대 유형, 신체적인 학대, 정서적인 학대, 성적 학대, 경제적인 학대, 방임과 자기 방임과 유기가 있습니다. 신체적인 학대. 그래서 노인의 신체적인 생존을 위협할 수 있는 모든 행위를 신체적인 학대라고 합니다. 노인의 거주지 출입을 통제한다. 신체적인 학대. 요거 국가고시에 많이 나왔죠? 집 밖으로 못 나가게 한다. 신체적인 학대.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 신체적인 학대예요. 기본적으로 생존을 하려면은요, 우리 뭐 필요해요? 밥 먹어야 되죠. 기본적인 물건 있어야 되죠. 이런 거로부터 단절시키는 거 신체적으로 괴로워요. 신체적 학대입니다.
전기 끊었어. 난방, 가스, 수도 다 끊었어. 일상생활 안 되잖아요. 생존이 위협받잖아요. 이거 신체적인 학대예요. 생존 유지에 필요한 약물들이 있어요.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뭐 고지혈증약 이런 것들을 단절시킵니다. 의료적으로 불필요한 약물은 또 막 억지로 강제로 먹여요. 이거 다 신체적인 학대고요. 정서적인 학대, 정신적으로 고통을 줍니다. 언어적으로 또는 비언어적인 행위를 통해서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것들입니다. 말도 안 걸고 대화하지 않는다? 정서적인 학대예요. 노인에게 욕설과 협박을 일삼는다? 정서적인 학대예요. 시설로 보내버릴 거야. 내쫓아버릴 거야. 협박을 일삼는 거 정서적인 학대입니다. 친구나 지인들과 만나는 거, 연락하는 것도 방해하고 차단하고 휴대폰 막 없애버리고 이런 거 다 정서적인 학대죠. 집안 경조사에 참여시키지 않는다. 없는 사람 취급하고 이성교제를 방해한다. 종교활동 참여를 방해한다. 인간으로서 무시하는 거예요. 정서적인 학대가 되겠습니다. 성적인 학대, 수치심을 유발하는 표현이나 행동, 성희롱, 강제적으로 하는 모든 성적인 행위를 성적 학대라고 합니다. 경제적인 학대, 노인 자산을 동의 없이 사용하거나 부당하게 착취하여 이용하는 행위, 노인 소유의 귀중한 물건을 빼앗는다. 연금이나 재산을 가로챈다. 은행 계좌에서 돈을 막 인출해서 쓴다. 공과금이 다 밀려있다. 이거 경제적인 학대예요. 노인의 연금을 가족이 임의로 사용한다. 경제적인 학대입니다. 유언장의 내용을 변조한다. 서명을 변조한다. 이거 경제적인 학대예요. 방임. 방임은요, 방치하는 것입니다. 부양 의무자로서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한다. 심각한 질환이 있는 노인을 홀로 거주하게 하는 거, 이거 방임입니다. 노인에게 필요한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았어. 옷도 안 줘. 어, 더럽고 찢어진 옷 입고 있는 거 다 방임이에요. 국가고시에 나오는 지문은요, 아파도 병원에 모시고 갈 생각을 하지 않는 거 뭐냐? 방임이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틀니, 보청기, 돋보기, 지팡이, 휠체어 제공하지 않는다? 이거 바로 방임이에요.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지 않는다? 방임이죠. 손톱이 지저분하다, 옷이 지저분하다, 머리가 지저분하다, 안경이 깨져 있다? 다 방임이에요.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 방임이에요. 어, 노인이 아무리 안 좋은 상황, 만신창이의 상황에서도 집 안에 있냐, 집 밖에 있냐 요렇게 단순하게 규정 지으면요, 방임과 유기의 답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심각한 질환이 있는 노인을 홀로 거주하게 한다. 어디서? 방 안에서, 집 안에서. 또 병원에 모시고 갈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노인은 어디에 있어? 집 안에서. 그럼 방임이에요. 지금 틀니도 보청기도 돋보기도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았어? 손톱도 지저분해, 옷도 지저분해. 근데 어디에 있어? 집 안에 있어? 그러면 방임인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답을 찾으시고요. 집 밖에 있어? 그럼 유기로 가시면 됩니다. 자기 방임은요, 방임을 스스로 하는 겁니다. 셀프로. 노인 스스로 약도 안 먹어. 계속 술만 마셔. 뭐 이렇게 도와주려는 거 다 거부해? 그게 바로 자기 방임이에요. 자기자가 들어갑니다. 스스로 내가 인생을 포기한 거, 노인 스스로 포기한 거, 그게 바로 자기 방임이에요. 유기는요, 암기 팁, 어떤 형태가 되어 있든 집 밖이에요. 일단 집 안에서 케어받지 못하는 거, 이게 유기입니다.
유기, 버리다, 단절하다, 방치하다, 격리하다 이런 의미죠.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격리하거나 방치했어. 노모를 시설에 입소시킨 후 일 년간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다. 노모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시설에 있죠. 집이 아니죠. 집 밖이죠. 그럼 유기입니다. 자기 미납금을 미납시켰다. 시설에 있는 거죠. 연락 두절했어. 왕래하지 않았어. 다 시설에 있는 거죠. 유기예요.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 유형. 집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집 밖으로 그냥 내돌렸죠. 그러면 유기로 보셔야 돼요. 이렇게 답을 심플하게 찾으세요. 어떠한 형태로든 집 안에서 그러고 있다. 방임. 또 집 밖으로 이미 나가 있다. 시설에 있다. 길거리에 있다 하면은 유기입니다. 노인학대를 위한 법적, 제도적인 장치. 노인보호 전문기관. 어, 노인학대를 우리가 알게 되면요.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하거나 일일이 경찰서에 신고하면 되겠습니다. 어, 학대 행위자 대상으로 재발 방지 교육을 하죠. 학대 사례에 대한 사례관리 절차를 지원하죠. 이게 바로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하는 일입니다. 재발 방지 교육, 또 어, 사례관리 절차 지원, 노인학대 예방을 위한 유사기관, 경찰서, 노인학대 시-, 이 현장 조사합니다. 의료기관, 의학적인 진단해요. 법률기관, 이 학대 피해 노인을 도대체 누가 돌봐야 되느냐, 후견인을 지정해요. 노인복지시설은요, 예방교육해줍니다. 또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는요, 요양보호사 의무자죠. 의료인, 사회복지시설 또는 장기요양기관 종사자, 시설장, 간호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어, 노인이 다쳐서 병원에 왔는데 막 멍이 여기저기 들어있어. 학대받은 것 같아? 의료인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의료인은 의사와 간호사거든요. 또 사회복지시설이라든지 우, 장기 요양기관 종사자, 요양요원들, 간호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신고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 노인이 학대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겠죠.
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좋아요 누르면 합격!